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제 준비한 아이들이 거의 다 판매가 되었어요. 한 두세 점만 빼고 모두 판매가 되어서 이 주말 휴일에 눈요기 하시는 분들이 혹시 주문하시면 판매되었다는 말만 연속해야 되니까 그럼 너무 죄송할 것 같아서 또 아침 일찍 한번 준비를 해봅니다. 오늘도 또 이쁜 아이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정수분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좀 많이 가져왔거든요. 있는 아이들을 거의 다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판매되고도 조금 여유가 있어서 오늘 더 준비해 드립니다. 있는데 이거 소개를 안 해드리면 다 판매됐다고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입구는 7cm, 키는 6cm입니다. 이렇게 뒤에 키 큰 아이들이 있을 때 앞에 장식해 놓은 아주 앞자리 1번석에 최적화된 그런 아이라고 할 수 있죠. 개당 13,000원입니다. 골라가시면 돼요. 요 아이를 85,000원인데 10만원을 만들고 싶다 하실 때 요런 아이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되고 5만원이 안 될 때 요 아이 한두 개씩 모으셔도 되죠. 1번 13,000원 낮게 판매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신상화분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한 번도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어요. 오늘 처음 소개하는 아이인데요. 2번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워요. 수선화, 왕수선화와 부서지는 햇살, 그리고 예쁜 꽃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2번이에요. 자, 2번과 거의 비슷하지만 바탕 색깔도 다르고 황금빛 수선화가 있고 장미꽃으로 장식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3번인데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져가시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2번과 3번이고요. 4번은 이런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요동 그 격동적인 <laughs> 우리의 그 설레이는 마음같이 바람에 휘날리는 리본이 되어 있고요. 장미꽃으로 되어 있는 아이, 이 아이는 4번이고요. 수국입니다. 수국 이 아이는 5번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입구가 13cm예요. 이 아이가 이상하게 좀 작아 보여요. 이 그림이 화려하고 가득 차서 그런 느낌이 드나 봐요. 근데 사이즈를 재보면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13cm고요. 키는 12.5cm 됩니다. 이 아이가 다리가 이렇게 높이 올라갔어요. 높이 올라가서 밑에 물구멍과 커다란 물구멍과 바람구멍을 만들어 놔서요. 그래서 이 볼이 굉장히 큽니다. 이 창분이지만 롱분 같은 그런 기능도 있죠. 롱분은 깊이가 있어서 뿌리를 많이 내린 아이를 심어주는데 요 몸매는 롱분 같고 위에는 창분 같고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개당 85,000원이에요.
2번 85,000원, 3번 85,000원, 4번 85,000원, 5번 85,000원 낮게 판매합니다. 6번은 꽃단분인데요. 아주 커다란 아이입니다. 수국이에요. 붉은색 수국 있고요. 파란색 수국입니다. 붉은색 파란색 하니까 마치 세트 같죠? 세트 <laughs> 맞습니다. 이제 입구는 14cm예요. 14cm, 키는 11.5cm고요. 12cm 정도 되네요. 요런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동그랗게 라운드가 돌아가는 사각형이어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이 아이 45,000원, 45,000원, 두 개에서 90,000원입니다. 사이즈가 큰데 가격은 저렴한 거죠. 자, 다리 이렇게 튼실하게 짱 있고요. <laughs> 목구멍도 커다랗게 있습니다. 6번입니다. 모딜리안의 그녀들 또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은근 인기가 많아요. 세계적인 스타들의 <laughs> 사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턱을 개고 있는 모습이 봄꽃을 감상하고 있는 것 같죠. 자, 모딜리안의 그녀들, 입구는 8cm, 키는 11cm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빨간 포트 한 4개, 5개도 심을 수 있는 아이죠. 12,000원이에요. 3개에서 36,000원입니다. 어제 등대가 있는 아이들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림은 똑같은데 모양이 달라요. 입구가 11.5cm, 키가 10cm 되는 아이고요. 사각형입니다. 이런 사각형이어서 창분이에요. 창을 심어주기 좋은데 그림도 굉장히 아름다워요. 마치 한 폭의 그림같이 연장선을 대고 있는데요. 24,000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38,000원, 8번이에요. 올여름에 휴가를 가고 싶은 그런 모습이죠. 9번입니다. 어제 이 아이 처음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어제 소개해드리지 않은 아이 준비했습니다. 입구는 11.5cm, 키는 8.5cm예요. 하얀 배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배꽃. 이 아이는 양귀비예요. 화려합니다. 양귀비는 누가 표현해도 늘 화려한 것 같아요. 9번 25,000원짜리 두 개에서 50,000원입니다. 배꽃과 양귀비 두 개 해서 50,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하는 얘들인데요. 마지막 아이예요. 요 아이들도 모두 판매가 돼서 이렇게 두 개가 남아 있는데요. 마지막 아이는 제가 좀 세일을 많이 해드리잖아요. 요 아이도 28,000원씩 해서 56,000원인데 세일 들어갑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4.5cm인데요. 전체 크기는 13cm가 돼요. 자, 이 아이는 <laughs> 56,000원, 28,000원짜리 두 개에서 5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려요. 얘들 이번 가마에 나온 마지막 아이 10번입니다. 1번은 홍조 롱분입니다. 붉은색 있고요.
보라색 있습니다. 보라색 너무 이쁘죠? <laughs> 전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색만 보면 이렇게 감탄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역시 군청색 이렇게 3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입구는 11cm, 키는 13cm예요. 이 아이들이 24,000원이죠. 24,000원짜리 3개 하면은 72,000원인데 제가 항상 70,000원에 드리지 않았나? <laughs> 그래요. 오랜만에 준비를 하니까 가격이 헷갈립니다. <laughs> 11번 70,000원에 드릴게요. 3종입니다. 12번은 요 아이예요. 요 아이도 한쪽 구석에 있다가 지금 나왔어요. 입구는 12cm, 이 아이는 11cm, 크기가 한 14cm 됩니다. 예, 락구분을 만드는 흙으로 만들어서 물마름이 좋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을 볼륨을 넣어서 아름답게 장식을 해줬는데요. 이 아이는 25,000원, 이 아이는 30,000원 이래요. 그래서 두 개에서 55,000원인데 50,000원에 할인해 드립니다. 12번입니다. 특별한 농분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하얀 농분을 굉장히 이뻐라 하십니다. 깔끔한 이 자태에 하얀 분홍색 꽃이 피어있는 모습이 아주 이뻐서 그러신 것 같아요. 입구는 9cm, 키는 12cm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짜리 두 개에서 50,000원인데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 하나 품어보세요. 13번입니다. 14번은 여왕마마의 병품 같은 아이죠. 자, 주황색 벚꽃, 아니, 매화가 피어 있고요. 분홍색 매화가 있습니다. 사각형인데 두 개의 면이 장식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병풍처럼 둘러 놓으시라고 늘 말씀을 드렸죠. 입구는 8.5cm, 키는 12cm, 25,000원짜리 두 개인데요. 여기 가운데가 썰렁하잖아요. 비어있는 가운데 요 아이 기와집들입니다. 요 아이가 17,000원짜리예요. 이 장식품들이 조금 가격이 나가죠. 네, 이렇게 놓으면은 찰떡궁합이니까 요 아이 10,000원에 드릴게요. 50,000원, 10,000원에서 67,000원인데 60,000원에 드립니다. 14번입니다. 요즘 이 아이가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독특한 모습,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모습들로 만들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요. 매번 보여드리는 아이들이 다르죠. 예, 공방보는 작가님이 그때그때 감에 따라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똑같은 아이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문이 많이 들어와도 딱 그 한 세트밖에 없기 때문에 드릴 수가 <laughs> 없어서 너무 죄송해요. 그리고 매번 다른 아이기 때문에 매번 다른 아이를 소개해드려야 되는 거죠. 그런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나무예요. 자, 꽃나무가 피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laughs> 이런 모습이에요. 전체 팽 돌아가면서 꽃나무가 이렇게 피어 있어요. 이 아이 하나, 그리고 이 아이도 똑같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무가 꽃이 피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 구매해 가시면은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돌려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싶을 때, 이렇게 놓고 싶을 때. 그리고 또 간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서 다육이를 기를 때 아이들 돌려놓으면서 수형을 이쁘게 골고루 길러야 되잖아요. 그럴 때 돌려놨을 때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옆에도 뒤에도 장식해 드리는 거예요. 입구는 입구는 9.5cm, 키는 10cm, 이 아이는 사각형이에요. 입구는 7.5cm, 키는 10cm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사각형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동그라미예요. 지금 요 소개시켜 드리는 모든 아이들은 속박이고요. 조각을 해서 장식을 했습니다. 25번 25,000원, 25,000원 해서 5만원 되겠습니다. 15번이고요. 16번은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장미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화려한 장미꽃, 요번에 나온 아이 중에서 좀 과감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런 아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또 이런 꽃입니다. 이런 꽃으로 만들어졌어요. 뒷모습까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7.5cm, 8cm입니다. 키는 10cm예요. 안으로 전주를 많이 몰았기 때문에 입구가 조금 작죠. 크기는 10cm가 되는 아이입니다. 25,000원씩 해서 5만원입니다. 16번입니다. 자, 이 리본본 어제 준비한 아이들은 모두 나갔고요. 오늘 또 새로운 아이로 준비합니다. 노란색과 붉은색이에요. 자, 노란색, 붉은색, 이렇게 하얀 바탕에 노란색, 붉은색 두 개. 이 아이는 17번이고요. 노란 바탕에 노란색과 분홍색, 이 아이는 18번입니다. 두 개에서 4만원이죠. 이거는 10.5cm, 키는 11cm입니다. 17번. 이 아이가 마음에 드시면 17번이시고요. 이 아이가 마음에 드시면 18번 되겠습니다. 수작에서 나온 수선화입니다. 하얀 수선화, 황금빛 수선화 이렇게 두 아이로 준비를 했어요. 입구는 8cm, 키는 9cm인데요. 이 아이는 아주 가볍습니다. 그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가벼운 아이를 걸이대에 내놓아도 아주 부담이 없죠. 사각형의 모습이어서 많은 아이들을 식재할 수 있어요. 19번 5만원입니다. 10번은 해바라기 분입니다.
자, 파란색과 노란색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묶었습니다. 입구는 15cm, 키는 14cm인데요. 이 아이는 전주를 벌렸고 이 아이는 전주를 몰았어요. 그래서 입구가 15cm, 이 아이는 14.5cm, 키는 14cm, 이 아이는 약간 키가 크고 전주가 0.5mm 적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laughs> 아름다운 해바라기 두 아이 20번이고요. 3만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6만원 되겠습니다. 20번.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